퍼스널 브랜드 성장을 위해서 서로의 영향력을 공유해온 지난 1년을 되새기고 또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대해서 즐거운 상상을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BRAND ME 1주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
처음에 칼럼니스트 뭐 이렇게 칼럼을 쓴다고 했을 때 굉장히 기분도 좋았지만 좀 부담이 됐어요.
그 전에 이제 말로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들이 좀 정리가 된다는 기분도 좀 들었고.
밖에 나가서 이제 이게 사람들하고 공유가 되고 있잖아요. 제 글을 누가 읽고 퍼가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작은 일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
이 매일경제 모바일 칼럼니스트라는 타이틀을 책임감이 더 크구나.
BRAND ME 사랑합니다.